음식 포스터들이 그런 기운이 있더라고요. 와, 이거 끝라인 청소하고 떠나가는 거 봐, 이거 봐. 걸레가 나왔다 들어갔다 하네, 이거. 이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혼자 사는 집인데 차가 두 대입니다. 이사는 끝났는데 저의 할 일은 이렇게나 남아 있습니다. 버려야 될 수도 있고 정리하면 될 수도 있는 짐들. 발이 너무 아파요. 아주 중요한 일이 남았죠. 짜장면. 이거 왜 이러죠? 아, 제가 약간 징크스 같은 게 있는데 이 이삿날 짜장면이 맛이 없으면은 일이 잘 풀리더라고요. 근데 짜장면이 맛있는 데서는 꼬이더라고. 근데 이건 지금 먹기도 전에 조금 뭐지 이게? 이거 불맛이 미쳤는데? 탕수육. 레몬을 엄청 넣으셨네. 다른 집 시켜야겠다. 버터 안녕. 아구 이뻐. 이사한 지 3일이 됐는데요. 이것저것 할 게 많아가지고 집을 못 치웠어요. 오늘이야말로 진짜로요 집을 좀 치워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이쪽에 제가 히든으로다가 장을 짜놨기 때문에 이쪽 공간을 많이 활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버터, 너도 도와야지. 저기 네 옷이랑 저 너희 장비들은 네가 챙겨 넣어야지. 어? 날로 먹을 거야? 아니 건전지는 왜 이렇게 많이 사다 놓은 거지? 아니, 뜯지도 않고 이만큼이나 왜 사둔 거야 이거? 이거는 또 왜 샀을까요? 요거는 건전지 바구니로 합시다. 그렇게 정합시다. 보통 해바라기가 그 불을 불러온다고 하잖아요. 저는 음식 포스터들이 그런 기운이 있더라고요. 이걸 갖고 있으면 뭔가 건물을 사게 될 것 같지 않습니까? 이거는 막 넘쳐나는 음식, 할로윈 뭐 이런 거 그냥 가끔 있습니다. 이런 거 한 두 번, 세 번씩 읽으세요. 아비투스 이런 거. 예? 댓글에 상처받지 않습니다. 예. 집에 스위치를 스마트폰으로다가 다 끄고 켤 수 있는 그런, 예? 이런 것도 싹 꽂아주고 해야지. 예? 스마트한 사람. 응? 택배.
<laughs> 로보락에서 이사에 맞춰 청소기를 협찬해 주셨어요. 완벽한 타이밍에 완벽한 선물. 아, 뜯어볼게요. 로보락 큐레버 at Sea. 어휴, 엄청 크고 무거워요. 좋은 거야, 좋은 거. 와, 이런 걸 다. 오, 짜자잔. 아니, 제가 사실 이 완전 유물을 쓰고 있었거든요. 이거 홍사운드가 추천해줘가지고 한 7, 8년 썼나? 버터랑 싸운 이 흔적들도 다 이렇게 있고, 크기가 비슷한데 이 기술의 발전이 엄청날 거예요 아마. 그죠? 아주 나이스합니다. 허허허허. 아, 이거는 자석으로다가 아예 뚜껑이 다 열리네요. 이렇게 자석이야, 자석. 물걸레가 두 장 들어가 있고요. 엄청 깔끔하고 이쁘네요. 아우, 기분 좋아. 여기 안쪽에 이제 더스트 백 있는 기본으로 하나 들어가 있네요. 로보락. 뒤집어서 물걸레를 톡 톡. 이게 제가 들었는데요, 여기 솔이 두 개가 분리가 돼 있어요. 그래서 머리카락이 꼬이면 가운데로 싹 몰려서 여기로 빨려 들어가니까 머리카락이 안 엉킨다는 거야. 도대체 세상이 어디까지 발전하려고. 전원 버튼. 오, 이제 홈 버튼을 누르면,
충전 도크로 돌아갑니다.
오, 이 도대체 기술의 발전은 어디까지 가나요?
청소를 시작합니다.
맙소사! 지금 물걸레를 빨고 있습니다. 이게 업그레이드된 도크 시스템이라 도크조 세척도 지가 다 하고요, 먼지도 자동으로 비워. 완전 자동이에요. 지금 물걸레 세척부터 지금 물걸레 적시고 청소하고 빨아서 건조까지 다 한대 지가. 아이고, 지금 걸레를 세탁 중입니다. 와, 아니 소리가 이거밖에 안 난다고? 너무 조용한데? 와, 이거 끝라인 청소하고 따라가는 거 봐. 이거 봐. 걸레가 나왔다 들어갔다 하네 이거. 저게 회전 속도가 200rpm으로 저 걸레 두 개가 일정한 속도와 압력으로 꾹꾹 눌러가지고 잘 닦아준대요. 장애물 피하는 거 봐 저거.
민감 센서로다가 장애물을 기가 막히게 치는. 와, 이게 틈까지 닦는 거 봐, 이거. 이 친구 보소. 이런 구석 난이도 있는데 어떻게 청소하나 봅시다. 깔끔해진 거 봐. 또 욕실은 안 넘어가요. 허허. 안 무섭지 얘는? 괜찮지? 괜찮지? 안 무섭지? 이게 18,500 파스칼로다가 청소를 빨아들이고 있는 거라 조용한데 세진 거예요. 이거 좀 말이 안 돼. 왜 우리 도와주는 거야? 너는 청소도 안 하잖아. 원래는 버터가 저거 막 물어뜯고 공격하는데 쟤는 조용해서 그런지 괜찮네요. 근데 진짜 조용한데?
물걸레 세척을 시작합니다.
더러운 거를 꼴을 보질 못하네. 그냥 바로 천 세탁해버리네. 이게 세상에 이렇게 좋아졌어요. 자, 청소는 로보락이 해줄 거고요. 우리는 맛있는 밥을 챙겨 먹어야겠죠. 통삼겹 김치찜 해 먹을 거예요. 이 메뉴는 말이죠, 명절에 가족들 모여서 식사를 하면은 갈비찜보다 먼저 동나는 게 바로 오늘의 요리다. 너무 간단해서 뭐 할 게 없습니다. 일단 마늘 뭐 대충 그냥 다질 필요도 없어요. 요거 마늘 먹으면 맛있거든. 덩어리로 그냥 드셔도 돼. 그리고 이런 대파, 압력솥에 밑에 그냥 대파 깔아요. 이러고 그냥 대충 깔아. 마늘 넣어요. 대파 좀 더 넣어. 대파 많이 들어가면 맛있어요. 대파도 먹는 맛이 있어요. 이렇게 딱 깔아주고, 고기 이런 거 대충 그냥 핏물이나 좀 닦아주고 그냥 넣는 거예요. 여기다 그냥. 이렇게 그냥 말아 넣어요. 쪼그라들면서 어차피 펴져. 물을 한 컵 넣어줘요. 물을 한 250ml 넣고요. 쌈장 한 숟가락, 김치 요리에 빠질 수 없는 새우젓도 한 숟가락, 후추, 그리고 김치 한 포기 국물이랑 같이 딱 닫고 압력 잡아서 딱 올리고. 자, 완성이 됐습니다. 나머지 김 다 빼주고요. 여기 스팀 마사지 하세요. 으아, 기름 올라온 거 보여요? 으아. 또.
이거지, 이거지, 이거지! 김치를 촤, 촤. 대파도 옆에다가 조금 이렇게 얹어주고. 삼겹살 김치찜 완성입니다. 다이어트 할 때 같으면 요것만 먹어요. 예? 간을 살짝 심심하게 해서 먹어보겠습니다. 김치를 이렇게 쭉 찢어요. 고기를 하나 딱 잡고 말아요. 이렇게 먹습니다. 돌돌 말고 있을 시간이 어딨어, 이렇게 먹어야지. <laughs> 밥을 딱 떠서 고기 올리고 김치 싹 올려서, 아, 느끼하지도 않아, 삼겹살인데. 든든하게 먹고 또 정리해야죠. 청소는 로보락이 해주니까 저는 정리만 열심히 하겠습니다. 아우. 아우, 여긴 또 언제 쳐. 아유.